아,
휘슬 해주시면
시작 시작.
오케이.
와우.
나이스. 삽간지.
자, 점수 위치 바꿨습니다.
삽간지야. 3점 백반.
그니까. 오. 나도 할 줄 알아.
나도 쏜다. 나도 쏠 수 있다.
오, 나패.
저 새끼. 지가 공격을 안 해. 저
아, 나패. 쫄보 쫄보. 쫄보 쫄보.
쉬운 건 안 넣는 남자.
깍술라.
형이 쏘라고.
아니, 폭탄이야?
너 넘기기 폭탄 넘기기 같은데 약간.
개웃기네.
둘이 짜고 춤추는 줄 알았어.
여기.
Nice nice nice. 괜찮아 뛰어도?
골을 두 개 날렸죠?
봤어 멜로.
그렇지, 너가 또 득점했으니까.
맞아. 오.
빼야지, 빼야지, 빼야지.
빼줘야지. 아, 건웅이야.
바로 빼야지. 진짜 원호 형이랑 정웅이 형을 뗄래야 뗄 수가 없네.
아니, 건웅이 잘하는데 건웅이를 이게 같이 많이 안 해봐서 그런 거야.
아니, 그냥 못 보는 거야.
그렇겠지.
아, 못 보는 거야.
승현이 형 못하는데?
승현이 형 나한테 두 번 찍힌 거 알아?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사실 저렇게 해야지. 건웅이한테 볼이 가면 저렇게 되니까 좋은데 볼이 안 가는 게 문제지. 재혁이 자꾸 아쉬워하네. <laughs> 나이스.
어.
또 김창호.
어허.
기대를 저버리지 않군요.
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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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창호다.
오케이. 역시 쉬운 거 안 넣었죠?
어려운 것만 넣겠다.
쉬운 거 성술이 타입이 아니지.
뱅크 잘 넣어.
큰일 났다.
어, 좋아.
잘 봤다. 자기가 해도 되는데.
그럼 몸무게는 어떻게?
건웅이 건웅이. 아까 건웅이 비었었는데.
그래도 시합 나갈 때 감량한 이유가 있어? 아, 진짜?
오른쪽 있어, 가지고 있어.
<laughs>
죽여야지.
야 저거.
투성기 투성기.
여기 바람 불어?
리액션 해자였어. <laughs> 나갔다 나온다. <laughs> 저거 보고 싶어서.
아 원호야, 여기 바람 안 부는데? 이해하려 그러네. 무슨 말이야?
머리는 바람 맞은 것 같은데.
바람의 아들이야.
아니야 아니야.
아이고 어느
건웅이 건웅이 좀 모르고.
개답답해.
그러니까 건웅이 쪽으로 빼야지.
건웅이 게임 참여 못 하고 있어 지금. <laughs> 패스가 저기까지 안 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오.
부실하냐?
어, 불었어.
하체가 부실해.
늦었어.
아, 손이 근데 너무 어렵다. 괜히 근데 허리 괜찮아?
어, 뛸만해 그래도.
뛸만해?
어.
<laughs> 스텝. <laughs>
어, 있어, 있어. 타임 불러도 돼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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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바꿔줘 바꿔줘. 아, 내가.
응?
아, 나 나가려고 한 게 아니라?
<laughs> 아, 나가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기현아 또 속아? <laughs> 기현이 경기에 대한 그 열망이 좀 어?
잘 먹이네.
오늘 좀 과하다? <laughs> 열정 과해.
아, 오늘 좀 가다.
<laughs>
오늘 좀 가다야. 허리가 나와서 그런가?
의자 앉아있어. 네. Good shot? 까비. 오오오. 아, 근데 아이폰으로 찍으니까 훨씬 좀 화질이 뭐라 해야 되지? 드라마틱하다 해야 되나? 이래서 아이폰 하나 봐. 화질이 훨씬 좋아 보이네.
한 점, 한 점.
형섭이랑 재경이랑 달라.
가요바 재경이 어디 갔어? 화장실 갔어?
중요한 득점은 못 넣어주지.
<laughs> 그게 맞지?
오.
어, 왜 이렇게 계속 핑퐁 게임이야? 이거 삼각대도 새로 산 거야? 어쩐지 아 이게 핸드폰 차이가 아니라 삼각대 차이네.
부드러운 게.
어, 부드러운 게 예술이야. <laughs> 저 장면은 성술이 장례식장에서 틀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렇다고 걔한테 저걸 맡긴다고? <laughs>
<laughs> 속절없이 흘러가는 시간. 나이스. 오, 좋았어.
오, 스텝 백.
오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어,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재혁이의 게임 운영에 모든 걸 맡긴다.
이게 4쿼터야지 재밌는 거야.
까비. 5초. 5초, 5초. 2. 아깝습니다.